자, 이 번 도전자 반짝반짝 빛나는 작가 배나영 씨입니다. 일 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저희 엄마는 요즘 현수막에 넣을 글귀를 고민 중이십니다. 나영아, 나영아, 경축 국민 디제이 탄생. 어때? 이걸로 할까? 엄마는 벌써 현수막 걸 자리를 알아보러 동네를 몇 바퀴 도셨습니다. 저희 아빠는요, 제 대신 선거 유세 중이세요. 어이구, 세탁소 사장님 안녕하이소. 저 에스비에스에서 하는 국민 디제이 오디션이라고 아십니까? 아빠는 제가 국민 디제이가 되면 한턱 쏘기로 하셨다는데요. 친척들, 동창회, 계모임, 세탁소 아저씨, 부동산 아줌마에 <gasps> 문자 보내주신 분들 모두 대접하려면 식당을 이박 삼일은 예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떡해요. 일이 커졌습니다. 주장원만 하면 좋겠다 하고 시작했는데요. 방송을 할 때마다 한 번만 더 하면 좋겠다 이런 욕심이 생기네요. 이게 바로 방송의 매력? 아니 마력 같습니다. 국민 디제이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배나영 응원해주세요. 아, 식당 예약하면 주소 알려드릴게요. 샵 일공삼오에 이 번 오십 원의 유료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네.
오늘은 노래 안 시키실 건가요? <laughs> 한번 할게요. 이 번, 이 번, 이 번을 찍어주세요.
오디션이기.
내리면 이슬이 꼭 이슬이 립스틱 짙게 바르고 사랑이란 길지가 않더라. 영원하지도 않더라.
언제부턴가 그대를 그대를 처음 만난 날 난 모르게 그려본 분홍 립스틱 떨리던 마음같이 사랑스럽던 그 빛깔 말없이
오늘도 화장하고 나오셨어요? 그래요. 저도 오늘 살짝 화장을 했는데요. 어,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아마 여자분들은 이런 경험 하셨을 거예요. 아, 오늘은 무슨 색깔 립스틱을 발라볼까? 오늘은 어떤 사람을 만나니까 이런 색깔이 어울리지 않을까? 가끔씩 이런 고민 해봅니다. 그거 아세요? 그래요. 어, 오늘 그리워하던 그 사람한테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립스틱 색깔이 바뀌고 화장 색깔이 바뀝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오늘 누구를 만나시나요? 어떤 색깔 바르고 나오셨어요?
이십구 년을 모태솔로로 외롭고 쓸쓸히 살아왔습니다. 저는 정말 연애가 하고 싶은데요. 털털한 성격 때문에 주변 남자들은 절 그냥 그저 친한 형, 남동생처럼 여깁니다. 알고 보면 저도 여성스러운 천생 여잔데 말이죠. 저 정말 이번 기회에 꼭 모태솔로 탈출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아, 이런 사연 보내주신 분이 전화통화 원하셨네요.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십구 년을 솔로로 살아오셨다고요.
네네. 네, 완전 지금 이제 지치다 못해 완전 진짜 쓰러져 가겠습니다.
어, 진짜 한 번도 연애를 안 해보신 거예요?
안 해본 게 아니라 저는 정말 하고 싶은데 못 해봤습니다.
어, 그러시구나. 그러면 혹시 여기서 이상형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네.
눈이 높으신 건 아닌가요? <laughs>
아, 저 눈 별로 안 높아요. 그냥 뭐, 저는 항상 주위 친구들한테 말하는 이상형이 있어요.
네.
송승헌 같은 남자만 만나게 해달라고. 눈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송승헌 씨요? <laughs> 네, 그럼 송승헌 씨처럼 잘생기고 외모도 받쳐주면서 또 이렇게, 예, 연기도 되신, 예, 그런 분.
그렇죠.
어, 아, 몸매는 또 어떤 분 좋아하시는데요?
몸매도 봅니다. 송승헌 몸이죠.
<laughs> 송승헌 씨 몸매까지. 아, 외모를 굉장히 많이 따지시나 봐요. 혹시 외모 외에는?
제가 눈이 높나요?
예, 눈이 약간 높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혹시, 음, 어, 자, 그러면 지금 시간 관계상, 예.
혹시 언니는 남자 많이 만나보셨나요?
<laughs> 네, 그럼 다음 기회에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쩌죠? <laughs>
언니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허영훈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재테크에 관심 참 많은 것 같아요. 허영훈 씨는 재테크 하고 계신가요?
사실 말이죠. 저는 적금 같은 거는 사실 안 드는데요. 어, 뭔가 이렇게 refund 되는 어, 보험은 좀 들고 있습니다.
예, 보험도 중요하죠.
<laughs>
예, 보험도 그렇다고 어느 정도나 드는 게 좋을까요?
사실은 보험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어요.
네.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뭔가 이제 보호해주는 장치도 되지만 어느 순간에 만기가 되면 또 돈도 돌려준단 말이죠.
네.
그래서 저는 투자 성향의 어떤 재테크보다는 좀 안정적인 수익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그러시군요. 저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한 푼 두 푼 모아서 이렇게 가계부 쓰는 재미, 알뜰하게 이렇게 적금 드는 재미가 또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적금 쪽은 어떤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 역시 나영 씨다운 대답이 아닌가 싶은데요.
<laughs> 네.
아마 청취자들도 이렇게 잴 것 같아요. 적금이 날지 아니면 보험이 날지. 근데 어, 제가 보기에는 나영 씨의 설명이 더 설득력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조금 더 어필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뭐, 요즘 또 경제 상황 어렵다, 어렵다 하시니까요. 그래도 뭐랄까, 막 큰 돈, 대박을 노리시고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요. 또 이렇게 알뜰살뜰 모아서 나의 재산 조금씩 불려가는 재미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점이 정말 좋지 않아요?
<laughs> 네.
네, 요거 한번 마무리 한번 해주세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우리 첫 곡 듣고 계속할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휴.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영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나영입니다.
자, 사랑의 계절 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요즘 보면 여성들도 사랑 고백을 아주 적극적으로 하던데요.
네, 사랑 고백은 당연히 남자가 먼저 해야 된다. 그런 통념이 깨지고 있는 것 같죠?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나영 씨는 여성의 주도적인 사랑 고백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아주 좋아요. 여성이 좀 더 주도적으로 자기가 사랑 고백을 하면 어쨌든 적극적으로 나서는 자가 사랑을 쟁취한다. 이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laughs> 네.
정답 같은데요. 만약에 나영 씨가 고백을 한다. 어떤 게 좀 먹힐 것 같으세요?
어, 저는 뭐랄까 저의 필살기 애교?
아, 좋아요.
<laughs>
남자들이 그 애교에 사실은 많이 녹아나거든요.
어, 그럼요. <laughs>
가만있어 봐. 그러면은 우리 청취자들 위해서 요런 애교 최고다 한번 보여주시는 거 어때요? 나영 씨 부탁해요.
어머, 오빠 이런 거?
아, 네.
<laughs>
어, 저 프로포즈 될까요?
아, 네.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허영훈 씨는?
아, 애교는요, 정말 남자들 녹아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제가 뭐 무뚝뚝한 것도 좀 있지만 사실 여자가 애교를 떨면요, 완전 녹아지잖아요.
예. 아, 그러면 어떤 여성분께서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오시면 그거를 딱 받아주실 수 있으세요?
음, 어, 일단 애교가 성공하면 팔십 점 먹고 들어갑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laughs>
네, 그럼 여러분들은 사랑 고백 <laughs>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궁금합니다.
네, 애교가 오늘의 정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나영의 이럴 땐 이런 책입니다. 벌써 삼월이 다가왔어요. 봄이라는 계절 때문일까요? 저는 왠지 삼월이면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하고 새로 시작하는 기분이 들어요. 이럴 땐 이런 책, 오늘은 한송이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으로 시작할게요. 나영 언니, 방학 내내 과외도 하고 여기저기 아르바이트를 세 개씩 했는데도요. 이번 학기 등록금이 조금 모자라더라고요. 학자금 대출했다가 더 고생하는 친구들 보니까 차마 대출은 못하겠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휴학을 했는데요. 너무 속상해요. 아, 요즘 등록금 때문에 허리가 휘신다는 부모님들 많으시죠? 그래도 부모님께 의지하지 않고 씩씩하게 자기 앞가림하려고 애쓰는 것 같아서 참 기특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책 골랐어요. 이지성 작가가 쓴 스무 살 절대 지지 않기를 이란 책인데요. 저는 스무 살도 훨씬 넘어서 서른 중반의 나이에 이 책을 읽었는데도 참 마음의 위로가 되더라고요. 조금 읽어드릴게요.
혹시 지옥 같은 하루를 힘겹게 보내고 있니? 인생의 무게에 눌려서 신음하고 있니? 더 이상 길이 보이지 않는다며 울고 있니? 그렇다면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하고 일어나. 두 주먹을 허리에 단단히 붙여. 그리고 달리는 거야. 너의 지옥을 빠져나갈 때까지. 넌 할 수 있어. 넌 잘 될 거야. 정말 잘 될 거야. 아니, 이런 말로는 한참 부족해. 넌 말이지, 너보다 더 잘 풀리는 인생을 산 사람이 없었단 소리를 듣게 될 거야. 네가 꾸는 꿈도 다 이루어질 거고. 넌 잘 돼. 무조건 잘 돼. 네, 가끔은 힘내라고 하는 말도 듣기 싫을 때가 있어요. 더 이상 낼 힘이 없는데 어떻게 더 쥐어짜서 힘을 내요. 이 책은 힘내라고 말하는 대신에 다 잘 될 거라고 말해요. 꿈을 가지면 꿈이 당신의 길을 안내할 거라고요. 한송이님, 절벽 아래로 뛰어내리면 잠시 아찔하겠지만요. 하늘을 날고 있는 자신을 만나게 될 거예요. 힘들고 어렵고 주저앉고 싶을 때, 그때가 바로 자기의 숨겨진 날개를 펼칠 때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음의 잔잔한 위로가 될 거예요.